안녕하세요. 공공기관 십 플러스 일 년차, 어, 공공기관 십 년차 현직 부장의 말한다의 현직 부장을 담당하고 있는 구미호라고 합니다. 어, 오늘은 어, 대본 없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얼마 전에 크리스마스였잖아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티비를 보고 있는데 그날의 분위기라는 영화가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날의 분위기라는 영화가 하던데 그 그날의 분위기라는 영화를 보니까 저도 그날이 떠올랐어요. <laughs> 그래서 그 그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날 무슨 날이냐? 면접날. 네. 어, 여러분이 그 공공기관 면접을 가시면은 그 공공기관 면접 그 특유의 분위기가 있지 않나요? 있는 것 같던데 저는 그랬어요. 저는 옛날에 사기업 다닐 때 면접 갔을 때와 공공기관 면접 갔을 때 분위기가 확연하게 달랐어요. 사기업 면접 갔을 때는 뭐랄까 좀 약간 장난스러운 느낌이랄까? 개방적이라고, 개방적이라고 하기에는 좀 장난스러운 분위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좀 제가 지원했던, 어, 제가 일을 했던 분야 자체가 좀 그렇게 개방적인 분위기 쪽이기도 했고, <clears throat> 그런 곳에 일을 하다가 공공기관 면접 갔더니, 음, 음, 분위기가 나름 분, <laughs> 그 분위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공공기관 면접에 여러분이 딱 가셨을 때 그 공간의 분위기가 어떻게 해서 그런 분위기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제가 좀 관찰을 잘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어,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일단 그 공공기관 면접을 가면은 면접관이 뭐 한 다섯 명, 여섯, 많으면 여섯 명 이렇게 있어요. 그 면접관들의 구성은, 어, 타 공공기관의 그 인사부 부장님들을 좀 모셔옵니다. 타 공공기관의 인사부 부장님들을 몇 명 모셔오고요. 그리고 교수님들 좀 모셔오고요. <clears throat> 그게, 어, 그리고 내부위원 한 명, 내부, 그게 지원하고자 하는 그 기관에 다니고 있는 내부위원 한 명 있을 수도 없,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내부위원은 그렇게 한 명, 그리고 나머지는 외부위원들인데, 어, 그 응시하고자 하는 그 파트에 따라서 어, 위원들, 심사위원이 조금 달라집니다. 예를 들면은, 어, 여러분이 만약에 뭐 식품, <laughs> 제가 자꾸 식품 쪽에 있다 보니까 식품 예시를 드는데, 그 지원하고자 하는 응시 분야가 식품이에요. 그러면 여러분이 만약에 식품 쪽에 지원을 하신다 그러면은 타 공공기관의 식품 분야의 부장님을 모셔오고, 여러분이 만약에 전산직을 지원을 하신다 그러면 타 공공기관의 정보화 사업실 본부장 혹은 부장님을 심사위원으로 모시고 옵니다. 정정 끝.
예를 들어 뭐, 뭐, 뭐 물리학 쪽이다. 물리학 쪽이면은 물리 관련 뭐 과학기술원에 있는 뭐 부장님 아니면 교수님 뭐 이렇게 오겠죠. 그런 식으로 음, 교수님, 그리고 다른 공공기관 인사부장님, 그리고 내부위원, 그리고 전공 그 지원하고자 하는 그 특정 분야와 관련된 어, 공공기관의 부장님, 이렇게 네 개 파트로 구성이 됩니다. 그러면은 크게 보면은 심사위원이 네 개의 파트로 이렇게 나눠지죠. 그러면은 어, 그 질문을 위원들이 질문을 하잖아요. 질문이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면접을 가면은 되게 다양하게 질문을 하고 싶은데 제대로 된 기관이라면 조금 그 연혁이 있는 기관이다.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공공기관이 좀 어느 정도 막 십 년, 이십 년 이상 된 기관이다. 아니면은, 어, 일 년, 이 년밖에 안 됐지만 규모가 큰 기관이다. 그럴 경우에는 그 면접이 굉장히 체계적으로 잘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체계적으로 잘 잡혀 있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면접위원으로 이렇게 딱 가잖아요. 그러면은 책상에 면접위원이 봐야 할 책자가 요렇게 한 세 개 정도 있어요. <laughs> 어, 공공기관 면접위원이 책상 위에 뭐가 있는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책자가 세 개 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책자 한, 하나는 그 공공기관의 채용 전형에 대해서 자세하게 프린트아웃된, 어, 어, 공고문, 그리고 공고문에 붙임 파일로 있는 것들, 그리고 뭐, 뭐, 그다음에 자세한 설명들, 왜 우리 그냥 여러분들이 채용 공고문에 봤던 문서 그거를 다 프린트아웃 해가지고 책으로 만들어서 한 권 이렇게 놔둬요. 한 권 놔두고, 그다음에 다른 한 권은 면접위원이, 어, 참고해야 할 내용들, 그래서 면접위원이 봐야 할 내용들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앞부분에는 그냥 뭐 면접 이렇게 시스템으로 이렇게 점수를 매기잖아요. 시스템 설명 같은 내용이어서 그건 건너뛰면 되고, 뒷부분에 가면은 면접위원의 그 질문 태도 <laughs> 어, 당황스러웠는데 질문 태도라던가 뭐 질문 내용이라던가 그런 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라는 가이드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가이드가 면접위원이 지켜야 하는 가이드가 정말 많았어요. 한 세네 페이지? 이만한 한 큰 책자에 한 세네 페이지, 어, 면접위원이 지켜야 하는 내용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막 읽느라고 지금 고생을 했는데, 왜냐면은 그 공공기관에서는 면접위원들이 지켜줬으면 하는 내용들을 아마 거기 담았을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자세히 읽었어요. 근데 다 기억은 나지 않는데, 어, 그런 게 있었어요. 여러분들이 기뻐할 만한 소식. 면접위원이 참고해야 할 가이드 그 내용 중에 그 내용이 있었어요. 압박 면접을 지양해 주십시오. 그래서 압박 면접 하지 말래요. 그래서 공공기관이 요즘은 압박 면접을 하지 않는 추세다.
어딘가에서 소리가 나가지고 내가 깜빡 놀-, 깜짝 놀래가지고 잠깐 딴 데 쳐다봤어요. 무슨 소리지? 음. 아무튼 압박 면접을 하지 말라고 이렇게 크게 써있고 그 밑에 이러이러이러한 위원님들의 행동이 압박 면접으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자, 작은 글씨로 이렇게 쭉쭉쭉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laughs> 제가, 어, 제가 좀 질문하는 거를 좋아하는 타입이거든요. 그리고 하나를 질문하면 그거에 꼬리를 물고 또 질문하고 꼬리, 그 답변을 하면 답변에 꼬리를 물고 이렇게 좀, 음, 이 사람이 자세하게 알고 있는지를 디테일하게 물어보는 편인데, 어, 압박 면접을 하지 마십시오라는 거에 그 내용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뭐 피, 피수험자의 눈을 삼 초 이상 정면으로 바라보지 마십시오. 면접관이 삼 초 이상 바라보면 압박 면접이래요. 그래서 삼 초 이상 바라보지 말라고 되어 있어서 제가 그냥 이렇게 턱을 개고 그냥 제 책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제가 이렇게 고개를 들어서 바라보면 또 압박 면접이라고 지적을 받을까 봐서, 어, 가급적, 어, 그 면접 보러 온 사람들을 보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삼 초 이상 보지 말라고 되어 있고 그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을 하지 말라고 되어 있고 단답형으로 대답할 수 있는 거 질문하지 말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기억나는 거는 그 정도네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압박 면접을 하지 않는다. 음. 그리고 그, 어, 그리고 모든 기관이 그렇지는 않겠지만 그 제가 최근에 갔던 그 기관은 그런 게 있었어요. 과락 제도가 있었어요. 면접에서도, 면접에서도, 어, 육십 점 미만을 받으면은 그 사람은 그냥 탈락이에요. 그래서 그 면접까지 올라왔다는 거는 굉장히 밑에서부터 경쟁을 치열하게 치열하게 해가지고 이제 최종 마지막 면접이었거든요. 거기까지 올라왔다는 뜻이잖아요. 거기에서 만약에 내가 선생, <laughs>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이 그, 어, 다 어떤, 그럼 내가 만약에 이제 뭐 수험 번호 한 사십오 번이에요. 사십오 번인데 내가 대기실에 이렇게 있는데 어떨 때는 세 명이 들어가고 어떨 때는 두 명이 들어가고 어떨 때는 한 명이 들어가고 이런 거 케이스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 거는, 어, 본인이, 어, 여러분이 만약에 여러분 타이밍에 여러분 혼자 들어갔다. 나이스한 상황입니다. 적격자가 여러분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자리에서 면접 좀만 잘 보면 그냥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명밖에 없는 거예요. 경쟁 상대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혼자 들어갔으면. 근데 세 명이 들어갔잖아요. 그러면은 그 직무 관련해서 최종 면접까지 올라온 사람이 세 명이라는 거고, 네 명이 들어갔으면은 그 직무 관련해서 네 명이 위에까지 올라갔다는 거고. 근데 이제 이게 완전히 그 네 명이 들어갔다고 해서 내가 사 대 일의 경쟁률이야 라고 생각할 수는 없는 게, 이 직무 관련해가지고 어 만약에 한 여덟 명이 최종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면 네 명, 네 명, 네 명 이렇게 끊어가지고 면접을 보니까 이 직무, 이 직무 여덟 명이죠. 근데 나눠서 네 명씩 본 거예요. 그래서 네 명이 들어갔다고 해서 와, 나 네 명 중에 한 명이야, 이제 세 명만 제끼면 돼 라고 생각할 건 아니다. 그런데 혼자 들어갔죠? 혼자. 면접을 혼자 들어갔죠. 그거 좀만 면접을 잘 보면은 바로 합격입니다. 그거는 적격자가 한 명밖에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안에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심사위원들끼리 그 면접, 피면접자들이 들어오기 전에 아, 네, 이번 거는 적격자가 한 명입니다 라고 <laughs> 얘기를 해줘요. 어, 그래가지고 어, 그거는 이제 심사위원들이 알아서 아, 적격자가 한 명이구나, 이 사람이 적합하지 않으면은 이 직무는 빵꾸가 나겠구나 라고 저희도 생각을 하고 더 자세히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본인이 그 한 명에 해당하는 그 사람이 되었다. 그럴 경우에는 조금 긴장을 끈을 싹 내려앉고 자연스럽게 머릿속에 알고 있는 내용을 자연스럽게 대화하듯이 물으듯이 주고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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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돼요. 긴장 절대 할 필요 없어요. 한 명 들어갔을 땐 긴장 절대 하지 마세요. 긴장만 안 해도 붙어요. 제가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날의 분위기라는 영화를 보고 나서 그 공공기관의 면접 분위기가 어떻게 해서 그렇게 형성이 되느냐, 그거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려봤어요. 압박 면접은 하지 않는다. 그리고 심사위원들도 가급적이면은 그 면접 피면접자들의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쳐다보지 않는다. 그, 그 면접관들이 이렇게 안 쳐다보고 밑에 이렇게 막 종이 같은 거 쳐다보면서 막 줄 긋고 있고, 그 컴퓨터 모니터만 들여다보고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면접 보는 입장에서 더 긴장할 수 있어요. 어, 왜 날 안 쳐다보지? 나한테 관심이 없나? 나는 그냥 서류, 사, 서류만 봤을 때도 나한테는 질문할 거리가 없고 볼 가치조차 없다는 건가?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 오랫동안 쳐다보면은 압박 면접이라고 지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안 쳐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면접관이 그 여러분들을 보지 않는다고 해서 긴장하지 마셔라. 그리고 혼자 들어갔을 땐 더 긴장하지 마셔라. 그런 말로 영상을 마무리 짓고요. 다음번 영상에서는 아, 많이 실수하는 거. 진짜 이거 유튜브에 조금만 뒤져보면은 면접 때 조심해야 될 것들 많이 나와 있을 것 같은데 왜 저런 실수를 하지 싶은 것들이 있었어요. 그런 거 위주로 콕콕콕콕콕콕 집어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